부활 하나님의 살아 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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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 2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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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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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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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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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에서 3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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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어, 예수 부활 나도 부활 권이 부활? 엄마 부활? 아빠 부활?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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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예수님과 한 생명. 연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아. 골롯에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어 예수 아니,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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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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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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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는 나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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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경 말씀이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이 예스 예스 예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아멘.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마땅합니다. 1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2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3 핍박과 미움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4 전도와 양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5 재림을 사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아! 이번주 암송말씀 디모데오서 4장 2절 말씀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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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유튜브 사랑해요 오늘도 예수님 사랑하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